외관 바꾸는 건 원래 있었어요. 한참 전에.
완료했습니다. 영웅이.
아, 막 하고 싶으면 하고 말람 말고. 바키님 뭐 같은 경우는 올려먹고 말람 말고지 뭐. 별거 있어? 원래 그 디아블로 그런 게임이라니까. 하고 싶을 때 했다가 하기 싫으면 접었다가 뭐 그런 게임이지.
준비되지 않았어.
하고 싶을 때 와요. 하고 싶을 때. 그리고 나 여기 좀 탈출 좀 해야겠다. 아르마돈이 계속 스턴 걸어가지고 몬스터 잡을 수가 없네. 아!
더 기다려야 돼.
서큐버스도 있는데 진격다 잘못 썼어. 나 지금 이거 죽겠는데? 아!
조금 더 기다리지.
한번 몬스터만 정리하고 바로 뺍시다.
넌 패배했다.
게이지를 좀 주는 몬스터가 있었으니까. 네, 탈출.
불가능하네.
아이고, 또 맵이 또 이거. 다리 쿵쿵 찍고 있네? 잠깐만. 오케이. 게이드, 이거 게이드 게임. 왜냐면은 저거 변신하는 애들이거든요. 아, 근데 프레임 좋아.
아직 안 되겠.
29프레임. 그쵸.
영원의 물결 아래 불타지가.
네, 얘들이 게이지 많이 주거든요. 사랑스러운 친구들이에요. 아, 근데 렉이 너무 심한데, 여기.
준비되지 않았어. 치유가 더 기다려야 돼. 아직 안 되겠어.
아! 오늘의 교훈, 해탈 없이 깝치지 말자.
이탈의 분노를 느껴라. 조금 더 기다리지. 부상이 너무 심각해.
방금은 내 해탈 문제가 아닌 것 같아. 나 지금 저거에 타 죽는 것 같은데? 죽는 거 저거에?
준비되지 않았어. 나는 돌아오리라. 그건 할 수 없어.
신들께서 내 몸을 빌어 공격하신다. 안 되겠군.
왜 메피한테 42단 랭킹 밀리니까 그런 거 있어요?
준비되지 않았어.
뭐 거의 그런 거 있어?
기다려.
내가 메피한텐 질 수 없다 뭐 이런 거 있어?
안 보인다.
아유 더럽게 세네 진짜. 잡으면 안 되겠다. 판단이 좀 안 좋았네.
조금 더 기다리자. 의지가
아, 렉! 아! 근데 이거 해골 너무 세다. 여포님 들어오셨어. 그 와중에. 역시 해탈이 없으면 깜치면 안 되겠는데?
준비되지 않았어. 기다려. 치유를 해야 돼.
하지만 오기로 잡는다 나는. 이게 님들 대균열 도실 때 이게 제일 쓰잘데기 없는 짓인 거 알아요? 오기로 목 잡는 거? 랭킹에 신경 쓰시는 분들이라면 절대 이러지 마시길 바랍니다.
불가능해.
이게 제일 세상에서 제일 쓰잘데기 없는 짓이에요 진짜. 갱신이 목적이라면은 절대 이렇게 목 잡지 마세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아, 렉 미친다 진짜. 와, 프레임 10. 꿀맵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.
그건 안 되겠다.
다음 해탈 때까지만 좀만 버텼다가 해탈 한번 키고 여기 정리하고 깔끔하게 정리하고 깔끔하게 게이지 채워가지고 깔끔하게 다음 층 가고 싶은데 내가 죽겠지?
이 편의 분노를 느껴. 그건 안 되겠다.
하지만 없는 거보단 낫겠지.
아직 안 되겠다. 준비되지 않아. 도움이 필요해.
아. 아!
생명력이 회복되었다.
그만 비전 깔아!
조금 더 기다리자. 이 칼의 분노를 느껴라. 아직 안 되겠다.
아, 렉 진짜 심하네. 옵션 설정했는데도 이러네. 깔끔했고요. 안 죽었고요. 도망가자. 도망가자, 다음에. 저게 렉이 왜 심하냐면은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저거는 맵 때문에, 맵 때문에. 맵이 그거였잖아요, 방금. 뭐지? 라키스 횡단로와랑 그 디아블로에서 렉 제일 심한 맵이잖아요, 저게.
부상이 너무 심각해. 조금 기다리자.
뭐지? 저기 뭐죠, 저기? 라키스 횡단로랑 저 아즈모단 가는 길, 뭐라 그러더라? 아리앗 분화구가 원래 렉이 제일 심해요. 저게 환경 BGM 뭐 그거랑 뭐 그래픽 때문에 그렇다던가 그랬는데 맵 죽었어. 도관 쓰레기 됐어요, 쓰레기. 님들 참고로 저 그래픽카드 지포스 970 쓰고 있습니다. 컴퓨터 문제 아니에요. 방금 렉 걸린 거. 님들 컴퓨터 새로 뽑은 지 일주일도 안 됐어요.
준비되지 않았어. 싸움은 끝이다. 아직 안 되겠군. 조금 더 기다리자. 하늘이 빠지리라.
노랑이도 근데 혼자 잡는 거 아닌데 그냥 잡을래요. 귀찮아요. 아, 근데 백열권이 더 센 거 같은 건 기분 탓이냐? 행동주문 모션이 원체 쓰레기가 돼가지고 그런가?
다시 생각해보자.
내 몸을 빌어 공격하신다.
아직 안 되겠군요.
아, 그러지 마, 여포님. 나, 아, 향불 좋은 건 알겠는데 그렇게까지 자랑할 필요가 있어? 여포님 나한테 그러지 마. 도관이 왜 이렇게 됐냐면은 도관 용사들 있잖아요. 원래 세섭에서 도관 용사들이, 그러니까 야만 용사를 포함한 수도사도 도관 용사가 됐었는데 도관빨로 거의 막 60단 깨고 막 이랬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아, 이건 안 되겠다. 블리자드가 처음에 도관 놔둘 거라 그러더니 아, 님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하면서 도관을 아예 반병신을 만들어놨어요. 그러니까 사실상 도관 용사 때문에 도관 너프 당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. 이게 왜 그러냐면 도관을 너프를 할 수밖에 없었어.
준비되지 않았.
근데 블리자드 입장에서는 대균열 몹 밀집도가 엄청나게 피드백을 받았잖아요. 이거 뭐냐, 맵발 진짜 미쳤다. 운 없으면은 뭐 대균열 클리어도 하지 말란 소리냐 막 이럴 정도로. 그래가지고 몬스터 밀집도가 엄청 좋아졌어요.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. 근데 몬스터 밀집도가 좋아지니까 야만용사 뭐 스킬 개편도 없었는데 야만용사가 날아다니는 거야. 끌어모을 몬스터가 너무 많으니까 일반 몹만 잡아도 게이지가 다 차니까. 거기다가 야만용사 또 기동력 하나 뛰어났잖아요. 그래가지고 도관 찾으면 보스는 뭐 그냥 마무리 뭐 이런 식이었다 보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도관 너프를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수도사도 같은 입장이었어요. 야만용사랑 폭장으로 몬스터 다 끌어다가 잡고 그 다음에 도관 찾아서 맞고 잡고 이런 식이었단 말이에요. 그게 안 입고 왔던 거지 그냥.
아직 안 되겠군요.
메피 경계 나가긴 하니? 나가네. 아니죠. 휠체어를 타고 열심히 재활훈련을 하고 있던 수도사가 정상인 범주에 들어가기 위해서 재활운동을 정말 많이 했는데 다른 옆에 있던 친구들이 다 교통사고 당해가지고 같이 휠체어를 타고 있는 꼴이 돼버린 거지. 사실 수도사가 강해진 게 아니에요. 다른 애들이 바보가 된 거지. 그렇지 않아요?
조금 더 기다리지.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역시 43단까지는 어떻게 될 것 같더니 43단까지는 될 것 같아요. 아까 그렇게 죽었는데도 클리어를 하는 걸 보면은. 근데 그 이상은 내가 장담을 못하겠던 게 데미지가 너무 아프게 들어와서 해탈 컨트롤 좀 잘 못하면은 못 잡을 것 같거든요. 그리고 내가 너무 오랜만에 디아블로를 하나봐. 진짜 컨트롤 개판이다. 뭐 컨트롤 할 거라도 뭐 엄청나게 뛰어난 컨트롤도 아니긴 하지만 너무 잘 죽는데?
아직 안 되겠군.
이게 몇이냐? 지금 42단계를 깨면 몇인지 몰라가지고. 아무튼 뭐 42단계까지는 깔끔하게 깼네요.
널 보니 기쁘구나.
널 보니 기쁘구나. 43단계 균열석이 없기 때문에 43단계를 받아줍시다.
보상을 가져왔나?